Tangi ko kaya. Gaan na gaan. Gaan. Laa. Gamay. Gamay la.
야, 너 누군데 신발을 신고 안에 들어가 있어?
Ha?
어? 야, 신발 안 벗어? 왜 방 안에 신발을 왜 신고 들어가 있어? 이런, 이 집안에 시, 신발을 막 신고 들어가고 있어, 그냥. 자, 가리, advance 줄게, advance. Advance. 응. Advance. Three thousand 줄 테니까는 계속 continue making hollow block three thousand. Three thousand advance three thousand. 열심히 일하는 어, 가리. 예. 전에는 별로 그, 어, 이 동네 일을 하지 않았는데 이제 근래에 들어와서 어, 열심히 일하고 있습니다. 이제 한 벌써 한 한 달 돼가는 것 같은데 착실하게 일하는 이 모습을 보시고 조성진님께서 어, 가리네 식구가 많으니까는 가리네 집을 지어 주시기로 하셨습니다. 가리 you know 조성진님이 <laughs> He will, he will build your house. <laughs> 어, 가리. <laughs> 예, 아빠가 가리고요. 어, 아들내미도 가리입니다. 그래서 가리, 시니어, 주니어. <laughs> 너도 가리 맞지, 그지? 너도 가리. Your name is 가리. 어. 자, 그래서 이 hollow block을 전적으로 맡겨놨습니다. 그래서 hollow block을 지금 로즈 안내도 모자리고 돈도 내도 모자리고 그러니까는 계속 이렇게, 어, hollow block을 제작해서, 어, hollow block 제작 비용도 주고, 예, 계속 일을 하고 있습니다. 하루 이사 온 지 이제 하루 됐네. <laughs> 지금 현재는 아, 일곱 개 중에서 두 칸만 쓰고 있습니다. 앞으로, 어, 계속 대지를 사입해서 여섯 칸을 쓰고 한 칸은 창고로 사용해야 할 것 같습니다. 어, 음, 안녕. 여기 몇 명이자? 싸, 아, 애남이구나. 쌀아바스인 줄 알았네. How many persons stay here? This house.
Um, Korea.
예, 숫자 엄청나게 힘들죠.
Ten.
Ten. 가리의 딸입니다. 가리의 딸 애남이. 예, 점심 하는 거야? Cooking?
Yes.
Bugas?
Rice.
어, bugas. Cooking bugas. 예. 지금 요 작은 집에, 예, 열 명이 머물고 있습니다.
어, 살림도 없고 옷 같은 거를 저렇게 마대자루에 쌀자루에 담아두고 있습니다. 예, 여기 제시카인가? 어, 제시카 사라바스. 어, 예, 다 가리네 식구입니다. 가리네 식구. 옆에 이렇게 집 옆에다 이렇게, 어, 툇마루 하나 두고 이렇게 작은 집에 살고 있습니다. 마을 일에 적극적으로 참여해서, 어, 일을 하는 것을 조성진님께서 눈여겨보셨는 모양입니다. 드바인 집도 이제 완공이 되었고, 어, 오늘, 어, 안에 내부적인 일, 간단한 일만 하고 나면은, 어, 이제 주변 정리를 해야 됩니다. 굉장히 주변이 지저분한데, 어, 지금 드바인 엄마하고 드바인 그 다음에 또 동생하고 동네 꼬마 아이들이 같이 이렇게 정리를 하고 있습니다. 예, 보니파시오에게 오늘 하루 일을 맡겼습니다. 어, 기존의 안방을 갖다가 말끔하게 정리를 해야 되는데, 어, 이제 그 공사하는데 미안해서 그런지 여기 짐을 여기 갖다 놓고 여기를 안 했습니다. 그래서 오늘, 어, 하루, 어, 사람을 붙여서, 어, 보니파시하고 그 다음에 여기 일꾼 하나 붙여서, 어, 여기 말끔하게 정리해 주라고 했습니다. 정리하는 김에 드바인 방도, 예, 여기 마감해 주라고 했습니다. 이쪽에 막아 주라고 했습니다. 그러고 나면은 이제 드바인이 여 안에서 나름대로 방을 꾸밀 겁니다. 여기. 자, 여기가 이제 드바인 방입니다. 여기가 드바인 방인데, 어, 여기서부터 이렇게 바로 모범마을하고 바로 같이 붙어 있습니다. 전에는 담장이 쳐져 있어서, 어, 모범마을에 이제 뭐라 그럴까요? 모범마을 멤버로 하기가 좀 그랬는데, 이제 담장이, 어, 태풍에 의해서 다 쓸려 나가고 담장 처리가 없고 바로 그냥 이렇게 붙어 있게 됩니다. 그래서 어떻게 보면 모범마을 멤버로, 어, 포함해도 될 것 같아요. 자, 그러나 모범마을은 굉장히 깔끔한 반면에 드바인 하우스는 이제 좀 주변이 많이 지저분하죠. 그래서 오늘 드바인의 식구들이 오늘 나름대로 이렇게 정리를 합니다. 지금. 예, 모범마을에 포함되기 위해서는, 어, 일단 주변 환경부터 청결해야 되니까요. 그죠? 어, 짐 존에 또 도와주러 왔어? 어? You help here? <laughs> 할머니 이 킬로그램짜리 하나 드릴게요. <laughs> 원 없이 드세요. 예. 자, 부여 아재님이 주시는 거야. 부여 아재님. 자, 뭐 모르니까 그냥 <laughs> 감사합니다 하고 받으면 돼요. 자, thank you. 예. 예. 어, 우리가 그 재난 구호금으로 갖다가 집을 지어주고 이제 할머니가 조금씩 이렇게 연장해 나가고 있습니다. 집을 연장해 나가고 있는데 할머니 혼자 사시는데, 어, 아무래도 이 밀크가 할머니한테 굉장히 도움이 될 겁니다. 어, 아침에 일어나서서, 어, 한 잔씩 드시고 이거 밀크 먹는 분들이 굉장히 부러워해요. 그래서 오늘 부여 아재님이 주신 후원금에서, 어, 할머니한테 밀크 하나를 드렸습니다. 자, 여기는 맨날 행사 올 때마다, 행사 올 때마다 여기 조그만한 가게를 운영하면서 이 동네 사는데 아주 밝은 미소로 갖다가 우리 행사를 도와주고 있어요. 그래서 오늘 부여아재님이 보내주신, 어, 밀크 하나 전달하도록 하겠습니다. 이 킬로, 이 킬로입니다. 한참 먹을 거예요. 예, 감사합니다. 예, <laughs> 오케이.
감사합니다.
Thank you. 어. 어. <laughs> 어. 누가 이렇게 먼저 막 들어가. 어, 안녕. 아우, 여 구경꾼들이 너무 많이 따라와. 오, 비가 막 오네. Hello, sino ka?
My daughter.
Your daughter? Why so bright? Why different color? <laughs> 어. 어디 갔어요? 요, 두 아가들.
Mabilis. Huwag kayo.
어, 올랑, 올랑 panty. 아.
Wala wala gilay. Labante.
Walang panty.
Ay, sorry.
응.
Nag- Wala sa kunan.
Walang panty. 리진, your sister?
Ah, yes. Yes, my sis, my stepsister.
Step sister?
Yeah.
Same father, mother?
No.
Walang same.
Walang same.
어, anyway. 아, 자, 리진, 부여 아재님이 주시는 거야. 부여 아재.
Adi?
아재님 감사합니다. 그러면 돼.
아디님, 감사합니다.
어, 자, 이 킬로그램짜리. 쌍둥이니까는 네 개 줄게, 네 개. 아파. 자.
Thank you, Sir Adinim.
아니, 가만히 기다려봐.
감사합니다.
계속 continue. 자, 쌍둥이잖아, 쌍둥이. Twin이잖아.
Thank you, <laughs> Sir Adinim.
그러니까.
감사합니다.
자, 쌍둥이 때문에 이 킬로그램짜리 네 개를 전달하도록 하겠습니다.
Thank you, thank you. 감사합니다.
어, 어디 있어? 하나. <laughs> Walang panties. 아, 예, 한동안 우유를 전달하지 못했어요. 이 정도면 how many, how many, 아니, 그러니까 how many days can feeding, 어, consume?
How many days?
One, one four, one pack is how many days?
Uh, two weeks.
Two weeks? 그러면 two months네, two months. 자, 이 정도면 두 달 먹을 수 있습니다. 두 달, two months. 예. 오케라?
Okay. Thank you. 감사합니다.
우유, 우유, 우유 먹, You need milk also.
Oh, no need.
So young. twenty, nineteen, twenty.
Me twenty ang.
twenty? 어, still you need milk. <laughs> 자, 아유, 스무 살에, 예, 쌍둥이를 낳았어요. 싱글이고요. 예, 애기 아빠는 전혀 관여를 안 하고 있습니다.
감사합니다. 와라시가.
자, 갈게. 바이바이. 어, 어, 바이바이.
Bye bye, Uncle. Thank you.
바이바이.
Sudlin yung gamit ba? Kasi magsudlan nga ni.